아까 잠깐 운동 갔다가 이제 기범이 형 생일 축하해주고 그랬는데 일단 날씨가 너무 좋... 네.
아이스라고 한 거지?
음.
아이스.
그 뭐지?
<laughs>
아, 여러분 저 그 티저 나왔어요. 제 제가 슈퍼엠 말고 아, 슈퍼엠 이제 샤이니로도 활동하고 이제 솔로로도 활동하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새로운 음, 그룹으로 또 이제 활동을 하게 돼요.
말고?
이제 슈퍼엠이라는 팀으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될 것 같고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서 이제 여러 가지 스케줄을 소화할 예정인데 정말 긴장도 너무 많이 되고 무엇보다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려고 영상도 찍어놓은 게 진짜 많았고, 네, 그때 티저 찍을 때도 정말 긴장하면서 열심히 준비한 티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봐주셨으면 좋겠고, 깨알 같은 약간 뭐랄까요, 이 내용이죠. 약간 그걸 뭐라고 해야 돼요?
와, 진짜 잘한다. 깜짝 놀랐어요.
<laughs> 떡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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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밥 많이, 네, 떡밥 많이 이제 풀려 있어요.
떡밥, 음, 떡밥. 깨알 같은 떡밥.
여러분들께서 한번 유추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티저 안에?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티저 안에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있는데 친구들이 도와줬어요.
아, 맞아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딱 그 기범이 형 들어가기 좋게 입었어요.
<laughs>
이거 약간 도둑 스타일. <laughs> 우리 친구
그리고 친구,
어, 안 보인다.
번호.
네,
안녕하세요. 형 생일
안녕하세요.
건호.
축하드려요.
형 생일 축하드려요.
생일 축하드려요.
미안해요. 무단으로 들어와서. 근데 재밌었어요. 미안해요.
<laughs> 너무 너무 재밌었어.
습관이 될 것 같아요. 습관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기회 되면 거기서 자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없으니까.
네.
거기서 놀아도 될 것 같아.
음,
네. 안 치워도 다음날 치워져 있으니까.
음, 맞아. 아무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우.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형 생일 축하드려요.
그러네.
태민이도 화이팅!
고마워요.
화이팅!
화이팅!
안녕, 난 갈게요.
바이바이.
バイバイ。また会いましょう。日本のファン皆さんも結構見てると思いますけど、今日キーさんの家に、もう、まあ、家に勝手に行って、キーさんの、あの、家でバースデーパーティーをやって、キーさんに写真とか動画を送りましたけど、まだ返事がなくてちょっと寂しいけど、あの、明日の反応とかがめちゃくちゃなんか楽しみですね。
아,
だから明日とかまたキさんから連絡が来たら皆さんに教えてあげます。
어, 멋진 말이었어. 와!
네. 그리고 어, hello everyone. <laughs> My SuperM teaser 어, 뭐 나왔어.
Coming soon. <laughs>
나왔어, 나왔어.
어, 많이 봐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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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많이 봐주세요. <laughs> 갈게요.
아, 잘하네.
영어 공부 더 열심히 할게요.
삼 개국어 하네.
어, 삼 개 국어. 안녕.
이러다 연기.
어,
바이바이. 안녕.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잘하네, 잘해.
지금.